안 자니? 안 자? 운동 갔다 왔잖아 임마. 어? 뭔다고? 여기가. 아니 잘하는 인간이잖아. 와우! 되겠냐고. 아랑 원 해봐 쌤. 아랑 원이 그게 뭔 캔슬이 그런 개념이 없는데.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시작. 아 이거 하고 이렇게 돼? 아 이렇게 돼? 뭐야 이거? 아 말아. 뭐 이렇게 연속해 많이 돼? 아 내가 지냐고. 아이 에이 뭐냐고 이거. 아 에너지 찬 거 봐. 아이 정말 아니, 뭐야 이게. 어? 야 이렇게 된다고? 아니 이런 연속기가 되냐고. 아 내가 지냐고. 막았다. 아 미치겠네 정말. 아 내가 카운터 히트냐고. 아이씨. 연속기 들어갔는데. 아 들어갔는데 내가 지냐고. 에이씨. 아 정말 미치겠네. 아 뭘 했다고. 아 미치겠네 진짜. 이게 뭐냐고 이게 도대체. 아 저 페이크 뭐냐고. 저 페이크 뭐냐고. 아 나 미치겠네 진짜. 아 진짜. 아씨 되냐고. 아 이따만큼 다. 아씨. 아 저 페이크 진짜. 아 페이크 진짜. 아 어떡하면 좋아 페이크. 아 기다려. 막아줘? 아 진짜 페이크 진짜 죽이고 싶어. 아 뭐냐고 이거는. 아 이거 연결돼. 아씨 다 했는데. 아씨 왜 이렇게 만들어. 아 진짜 백하고 왜 빼놓으라고 왜 연결이 되냐고 내 말은. 아 젠장 안돼. 아씨 진짜 진짜. 아 왜 이렇게 많이 다냐고. 아 뭐 이렇게 많이 다냐고. 아 미치겠네. 아 미치겠네. 씨. 아이씨. 아씨 갔는데. 봤다고. 내가 왜 지냐고. 아 페이크였어. 아 실수 한 번 했다고. 아우 정말 몇 시. 아 차차차. 와봐 와봐. 아 막을 거야. 나 참을 걸. 아 저 페이크를 죽이고 싶어. 와봐. 생겼어. 아 아주 졌어. 아유 아 페이크였어. 아 페이크였어. 아씨. 아 정말 왜 이렇게 많이 다냐고. 아씨. 아씨. 아 왕년 스캔 왜 지냐고. 아 이거 진짜 씨. 아 만들기 위한 노력이었어. 아우 놀고 있다 씨. 아 정말 진짜 이거 한 번 이렇게 막 있다 이거. 아니 한 번 이렇게 이만큼 다냐고. 죽이고 싶어. SPG 일부러 만들려고. 아우 아우. 아 이거 진짜. 아 overheat야 어떡해. 아이씨. 아씨. 아 자자자 씨 마지막 게. 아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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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. 아우 아 죽어. 아 이거 페이크 뭐냐고. 아 나 뭐냐고 이게. 아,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. 아예 command가 다르잖아 이거. 아 왜 페이크가 나가. 뭐냐고 이거. 아 월요일 했는데. 아 진짜. 아 헷갈려. 월요일 했는데. 아 정말. 아 미치겠네. 왜 저 인간이 이기는 건데 왜 제가 이겨. 아 칩살이 날리려고 했는데. 아 저, 아 진짜 저, 아 저거. 아니 왜 내가 지냐고. 아 미치겠네. 뭐야 이게. 아 계속 맞아. 뭐야 이거. 이거 뭐냐고. 이거 뭐야. 야 이거 뭐야 이거. 어? 이거 뭐야 이거. 어이 내가 씨. 아니 뭐하자. 아니 월요일 EX로 썼냐고. 왜 EX로 썼냐고 왜. 에이씨. 아이씨. 아 나 뭐하려긴 없다고. 애초에 킹오브를 원래 잘하지. 야! 아이씨, 그런 말 하지마. 테이프 아니라고 해. 그냥 옷이라고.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 다 눌러. 10,000원 가지고 안 돼 임마. 아우 징그러 그냥. 뭔 소리야. 아이, 지금 이 시간에 뭔 초대를 해 임마. 어? 옹타브 조절이 뭐야? 이런 걸 왜 만들어 임마. 아우 아우 시끄러. 아우 시끄러. 아우 시끄러. 찌를. 아우 영도 시간이냐고. 아우 그만해 이거. 찌 왜 넣냐고 찌를. 아우 듣기 싫어. 뭐 하는 거야? 코드로 올려놓으라니까. 얘 그냥 아무렇게나 올려놓은 거네. A가 어떤 A야? 아우 어려워. 아우 시끄러. 이거 뭐냐고. 뭐 연주하는 거야? 벌써 하고 있어. 이걸로 하라는 거지 이걸로. 이런 걸 왜 만들어? 아 이거 하지 말라니까 자꾸 이 사진 그냥.